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튜브로 벌 수 있는 수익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우리가 2025년에 노려야 할 수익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 최신 업데이트된 내용을 담아보았으니 유튜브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보통 유튜브로 돈을 번다 라고 하면 어느 정도 인지도 있는 사람들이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그에 따른 광고도 받고 조회수 수익도 받으면서 돈을 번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이렇게 보면 아, 나같이 평범한 사람은 유튜브로 돈을 벌 수가 없겠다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우리에게도 유튜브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생겼습니다.
얼굴, 목소리 모두 공개 안 하셔도 되고 당연히 어려운 방법도 아니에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유튜브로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쭉 들어보시면 왜 제가 이 방법을 추천드리는지, 그리고 여러분 모두 충분히 하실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유튜브 내에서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먼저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에 가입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유튜버 파트너 프로그램이 뭐냐? 우리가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구독자가 좀 늘고 조회수가 한두 편 잘 나왔다고 해서 유튜브에서 바로 돈을 주는 게 아니에요. 유튜브에서 요구하는 기본적인 조건을 달성한 후 유튜버 파트너 프로그램에 가입을 해주셔야 해요. 유튜버 파트너 프로그램에 가입을 완료하셨다면 이후부터는 구독자 수와 시청 시간 조건에 따라 받을 수 있는 수익의 종류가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채널 구독자 수 500명 달성, 지난 90일간 공개 동영상 최소 3개 이상 업로드 조건을 충족하고 추가 조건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달성할 시 채널 멤버십, 유튜브 쇼핑, 슈퍼챗, 슈퍼스티커, 슈퍼땡스 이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여기서 채널 멤버십이란 구독자가 월 정기 결제로 채널을 후원하는 시스템이에요. 유튜브 댓글을 보면 이렇게 이름 옆에 작은 배지가 붙어있는 거 본 적 있으실 거예요. 이게 바로 돈을 내고 채널 멤버십에 가입한 사람입니다 라는 표시예요. 우리는 이분들만을 위한 컨텐츠도 발행할 수 있고 이분들이 낸 가입비를 정산받게 되는 거죠. 다음으로 유튜브 쇼핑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유튜브 쇼핑은 뒤에서 말할 제휴 프로그램과는 달라요. 이건 내 상품이 올라가 있는 스토어를 유튜브에 연동하고 판매하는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보다 보면 후원과 함께 메시지가 올라오는 거 본 적 있으실 거예요. 이게 바로 슈퍼챗, 슈퍼스티커 기능이고 이렇게 댓글과 함께 후원을 남기는 건 슈퍼땡스 기능이에요. 다음으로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하고 아래 두 가지 조건 중 한 가지 조건을 달성한다면 광고 수익, 유튜브 프리미엄 수익까지 추가로 받아갈 수 있게 됩니다. 광고 수익은 우리가 영상을 올리면 자동으로 광고가 붙잖아요. 이 광고 수익을 정산받는 걸 말해요. 그리고 유튜브 프리미엄 수익은 광고 없이 영상을 시청하려고 유튜브에 가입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이 분들이 낸 구독료 일부를 정산받는 걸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 10,000명을 달성하고 아래 두 가지 조건 중 하나를 충족하면 유튜브 쇼핑 제휴 프로그램 수익까지 추가로 얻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살펴보니 조건이 너무 높아 보이죠? 아, 역시 유튜브는 나랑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얼굴 공개도 안 하고 돈을 잘 벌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마지막에 설명드렸던 유튜브 쇼핑 제휴 프로그램이에요. 유튜브에서 롱폼이나 쇼츠를 보다 보면 이렇게 제품 보기 버튼이 올라오고 클릭하면 바로 쿠팡으로 이동하는 거 다들 경험해보셨죠?
시청자가 내가 태그한 제품을 클릭하고 구매하면 기존 쿠팡 파트너스 수익인 3%보다 인상된 6.7%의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유튜브 쇼핑 제휴 프로그램은 쿠팡과 유튜브가 제휴를 맺고 쿠팡 상품을 유튜브 영상에 태그하고 홍보하는 방식이에요. 이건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얼굴, 목소리 모두 공개 안 하셔도 됩니다. 편집자, PD 이런 지출도 필요 없어요. 충분히 우리 혼자서 운영하고 돈 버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유튜브 쇼핑 제휴 프로그램으로 상품 태그를 걸기 위해서는 앞서 말한 것처럼 YPP 가입과 구독자 수 1만 명, 그리고 일정 시청시간 조건을 채워야 해요. 때문에 아직 구독자 수와 시청시간을 채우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이런 식으로 프로필 하단에 인포크 링크 등을 걸어서 진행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영상에 상품을 태그하는 방식이 아니라 프로필 링크를 활용하게 될 경우 6.7%가 아니라 3%의 쿠팡 파트너스 수익만 받게 되는데요. 그래서 최대한 바로 쇼핑 제휴 프로그램을 이용하실 수 있는 방법을 권장드리고 있어요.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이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발급받아서 해당 상품에 관한 쇼츠를 만들고 이렇게 제품 태그를 걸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리고 누군가가 이 버튼을 눌러서 해당 제품을 구매하면 여러분은 판매 금액에 대한 6.7%의 수수료를 받아가는 거예요. 그럼 클릭만 하고 이 제품을 안 사면 돈을 못 버는 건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 3만원짜리 쿠션 판매 링크를 태그해서 쇼츠를 발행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하지만 이 링크를 통해서 들어온 사람이 이 쿠션을 구매하지 않고 24시간 안에 쿠팡에서 이 2만원짜리 섀도우를 구매한 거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이 2만원짜리 섀도우에 대한 수수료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즉, 내 링크를 클릭하고 구매하지 않더라도 한 번만 클릭하면 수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것. 이게 바로 쿠팡 파트너스의 엄청난 장점이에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여기서 이런 생각하셨을 거예요. 다 똑같이 6.7%라고? 그럼 비싼 거 팔면 더 이득이겠다 하실 거예요. 네, 단순히 이론적으로만 본다면 틀린 말은 아니에요. 어떤 상품을 팔던 유튜브 제휴 프로그램에서 쿠팡 파트너스 수수료는 6.7%로 동일해요. 삼성, 애플, 핸드폰만 제외하면요. 한 번의 전환당 큰 수익을 얻고 싶다면 이렇게 가전제품처럼 가격대가 높은 상품을 선정하는 게 좋아요. 하지만 내가 만드는 쇼츠 퀄리티가 엄청 좋은 게 아니라면 당연히 전환율이 높지는 않겠죠. 혹시 100만원짜리 제품을 쇼츠만 보고 구매를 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한번 생각해보세요. 적어도 그 상품을 미리 사려던 계획이 있으셨거나 가격 비교 중이었는데 쇼츠에서 본 가격이 더 저렴했거나 뭔가 구매로 전환된 포인트가 있으셨을 거예요. 이 역할을 우리가 하면 됩니다. 그럼 반대로 건당 전환 수익은 좀 적더라도 사람들이 쉽게 클릭하고 전환율이 높은 상품을 할래 하시는 분들은 리빙용품이나 이렇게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는 방법도 한 가지 방법이겠죠. 저렴한 제품일수록 구매 장벽이 낮아져서 클릭과 전환이 쉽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니까요. 직접 컨텐츠를 촬영해서 만들기에도 부담 없는 가격이고요.
비싼 제품을 팔던 저렴한 제품을 팔던 유튜브 쇼핑 제휴 프로그램은 쿠팡 파트너스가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중요한 점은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사람들이 내 쇼츠를 보고 제품 보기 버튼을 눌러서 쿠팡으로 이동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내가 태그한 제품을 구매하지는 않더라도 쿠팡을 둘러보다가 다른 제품을 구매할 가능성이 생기고 우리는 그에 따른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클릭을 유도하는 기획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아무리 좋은 상품을 팔더라도 수익으로 전환을 시킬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냥 컨텐츠만 열심히 발행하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게 진짜 팔리고 돈이 되나 싶으시죠? 저도 처음에는 객단가가 크면 내 허접한 쇼츠로는 전환이 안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 되더라고요. 70만원, 80만원이 넘는 비싼 제품들도 충분히 구매 전환이 이루어졌어요. 비싼 제품, 저렴한 제품 둘 다 운영해본 입장으로서 처음 시작해보는 계정은 그냥 마음이 더 끌리는 방향으로 해보셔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구는 비싼 제품을 해야 돈을 벌 수 있다고 말할 거고 누구는 저렴하고 특이한 제품 위주로만 진행해야 된다라고 말할 거예요. 근데 제가 직접 해보니 둘 다 틀린 말이 아니더라고요. 저는 해외 구매 대행 마켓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비싼 제품, 저렴한 제품, 구매 대행 제품까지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계정을 운영해봤어요. 그 결과 모든 경우에서 전환 수익이 발생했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태그한 제품을 구매하지는 않았지만 24시간 이내에 쿠팡에서 다른 상품을 구매해서 발생한 수익까지도 잘 잡히더라고요. 나는 지금 주부니까 지금 쓰고 있는 다양한 주방용품으로 먼저 홍보를 해볼래 하시면 주방용품 카테고리를 먼저 해보셔도 되고, 나는 컴퓨터에 관심이 많아 하시면 테크 카테고리로 시작해보셔도 좋아요. 카테고리는 이후에 차차 넓혀가면 되기 때문에 뭘로 시작해야 할지 고민하다가 시간 보내지 마시고 뭐라도 빠르게 시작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운영을 해보면서 매출이나 상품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정보를 알려드려 볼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해외 구매대행, 로켓그로스 하시는 분들이 유튜브 쇼핑을 어떻게 이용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뤄볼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